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더성형외과 옥재진입니다.
원장님, 그 제가 듣기로는 네, 가슴 수술하실 때 수면 마취보다 전신 마취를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최근에 뭐 수면 마취를 하는 분들이 조금 더 늘긴 했지만 대부분 다 전신 마취를 좀 더 많이 하죠. 그래서
아, 제가 근데 성형외과 뭐 단톡방 모임 이런 것도 들어가 있는데 본번 거의 다 가슴은 성, 수면 마취 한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다요?
다들 뭐 그래서 막 비몽사몽 했었다 뭐 이런 체험담을 얘기해 주던데.
아, 뭐 실제로 우리가 통계를 내봐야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전신 마취를 더 선호하고 있어요.
네. 네. 원장님이 좀 더 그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수면 마취보다? 되게 더 위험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일단 굉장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전신 마취는 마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수면 마취는 아, 마취가 아닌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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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사실은 똑같은 마취예요. 뭐가 다르냐면 약이 다른 거죠. 수면 마취는 주사로 마취를 하는 거고, 전신 마취는 사실은 기체로 마취를 하는 거예요. 기관 삽관을 해서 마취약이 이제 기체로 들어가는 거고, 수면 마취 이제 액체로 들어가는 거죠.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주사를 맞으면 약효가 빨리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주사로 하는 마취, 정맥 마취라고 하는데, 그거는 빨리 자고 빨리 깹니다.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짧은 시간에 사용하기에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또 이 농도 조절이 좀 어려워요. 조금만 많이 들어가면 마취 심도가 깊어지는 거죠. 그러다 약간 자극이 오면 확 깬단 말이에요. 그에 반해서 기체로 하는 마취는 비교적 일정하게 농도가 유지가 돼요. 확 잠들거나 확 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좀 더 장시간의 수술, 어느 정도 타임 이상의 시간의 수술을 할 때는 기체로 마취를 하는 게 여러 가지로 조금 심도를 조절하는 데 유리합니다.
그러면 전신 마취를 선호하시는 게 약간 원장님 수술하실 때 조금 더 관리가 편안해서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다른 혹시 이유가 있는 걸까요? 환자 입장에서는 가끔씩 사고 기사도 나고 하니까 좀 더 안전한 마취로 하고 싶거든요.
일단은 안전하죠. 전신 마취가 훨씬 안전한 마취입니다. 기본적으로 전신 마취라는 거는 기관 삽관이라는 걸 해요. 기도를 확보하고 하는 마취고, 수면 마취는 기관 삽관을 하지 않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숨을 쉬는 거예요, 자기가. 그러다가 마취 심도가 깊어지면 갑자기 숨을 안 쉴 수가 있어요. 또는 마취 심도가 낮아지면 깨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누군가 옆에서 그걸 맞춰야 되는데, 실상은 수면 마취를 할 때 보면 어떤 일정한 펌프 같은 걸 돌려서 그냥 흘러 들어가게 하고, 수술하는 사람은 정신없이 수술을 하고 그냥 기계의 모니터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에 비해서 전신 마취는 마취과 선생님이 옆에 앉아서 모니터를 계속 보고 있잖아요. 두 번째, 어떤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기도가 확보되어 있는 상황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과 기도 확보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 대처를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기도가 확보됐다는 게 되게 중요한가요?
어떤 응급 상황에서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되는 걸 우리는 에이비씨라고 얘기를 합니다. A는 airway예요. 그게 기도 확보를 한다는 거고, B는 breathing, 숨을 쉬어야 되는 거고, C는 circulation, 그래서 예를 들어서 피가 돌아야 된다는 거죠.
그 중에 일 번이 A거든요. 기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기도 확보가 돼야 숨을 잘 쉬게 해서 산소를 충분히 폐에서 교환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걸 우리가 oxygenation이라고 하는데, oxygenation이 돼야 사실은 피가 돌아도 의미가 있는 거죠. 산소가 뇌 공급이 안 되면 저산소성 뇌손상이 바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응급상황에서 대부분 숨을 잘 안 쉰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숨쉬게 하느냐? 심장은 눌러서 인공심장 마사지 같은 걸 하면 눌지만, 그러면 폐는 어떻게 하나요? 가장 많이 하는 게 입에다 부는 거잖아요. 그럼 옆으로 많이 새거든요.
네.
이펙티브하게 안 올라갑니다. 그리고 많은 산소 농도가 가는 게 아니고, 제가 분다 그러면 이산화탄소도 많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농도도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 기관 삽관이 되어 있다면 농축된 산소를 짜서 얼마든지 효율적으로 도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 삽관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breathing이라고 하는 건데, 기관 삽관이 되어 있어야 우리가 앰부를 짠다고 얘기해요. 숨을 못 쉬면 우리가 이렇게 눌러서 숨을 쉬게 만드는 거죠. 기관 삽관이 안 되어 있으면 그걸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응급상황에서 첫 번째는 기관 삽관을 하거나, 기관 삽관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 목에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넣어 계신 분들 많이 보셨잖아요.
어, 네.
그게 다 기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수술할 때는 수면 마취랑 전신 마취 중에 어느 게 더 괜찮을까요?
사실은 전신마취가 훨씬 편하죠.
진짜요?
왜냐하면 정맥마취라는 거는 진통 효과가 없어요.
네.
그냥 자는 거거든요.
네.
정맥마취는 잘 깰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면 약을 좀 더 줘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돼서 약이 과하게 축적이 되다 보면 또 갑자기 심도가 깊어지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거죠.
네.
가슴 수술을 할 때 수면 마취를 하게 되면 일단은 대부분의 경우는 문제가 없는데, 너무 많은 자극이 가면 이제 불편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큰 출혈이 있었거나, 그래서 많이 뭔가를 건드려야 될 때, 그 다음에 출혈이 있는데 그게 빨리 안 잡히는 일이 생긴다면 불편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수면 마취는 근이완이라는 걸 하지 않아요. 근이완을 하면 숨을 못 쉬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근육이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이제 수술할 때 근육에 자극을 주게 되면 조그만 근육을 수술할 때는 괜찮지만 조금 더 큰 근육에 자극이 간다면 근육이 튀고 환자는 좀 더 아파하고 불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수면 마취를 근육을 건드리지 않고 하는 수술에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들이 있고요. 그래서 때로는 수술할 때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도 불편하죠. 아프니까. 통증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수면 마취제는 프로포폴이라는 건데, 그거 자체는 진통 효과가 없고, 그래서 그 진통제를 따로 같이 주는 거죠.
음,
뭐 음, 마약류 진통제를 좀 쓰거나 좀 강한 진통제를 써서 컨트롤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전신 마취약이 가지고 있는 진통 효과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수면 마취 약간 그 어떻게 보면 마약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 중독되는 일은 없나요?
아, 사실은 이제 정맥 마취를 하고 나면 약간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푹 자다 일어난 것 같다. 그래서 그 기분이 괜찮다 이러거든요.
어.
근데 오랜 시간 동안 수면 마취를 했다. 프로포폴을 뭐 육십 씨씨, 팔십 씨씨, 백 씨씨 이렇게 들어갔다. 그런 일을 자주 한다. 그렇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사실은 의존성이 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또 수면 마취를 오래 하는 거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근데 뭐 어쩌다 한 번 하는 그 정도로 중독되지는 않죠.
뭐 어쩌다 한번 한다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너무 기간이 오래되면은 마취약이 굉장히 많이 축적이 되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모든 정맥 마취제는 간에서 대사가 돼야 됩니다. 근데 흡입 마취제는 사실은 마취약의 상당 부분이 호흡을 하면서 빠져나가거든요.
음.
근데
대표적인 게 뭐 내시경을 한다거나 옛날 산부인과에서 뭐 소파 수술을 했거나
네.
음.
우리가 뭐 위 대장 내시경을 할 때 많이 쓰죠. 그래서 오랜 시간을 정맥 마취로 한다는 거는 간에 더 많은 부담을 주는 거예요.
음, 최근 가슴 수술을 수면 마취로 진행하는 병원들에서 하는 주장은 수면 마취를 진행을 해야 빠른 시간 내에 수술 끝내고 빠른 회복에 도움을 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은 수술이 더 빨라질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취가 좀 빨라지겠죠. 주사를 놓으면 바로 자니까. 그 다음에 약효가 떨어지면 바로 깨니까 잠들고 깨는 시간이 빠른 거예요. 그러다 보면 병원의 회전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유리한 점이 있겠지만, 실제로 수술을 하는데 딱 수술을 스타트하는데 수면 마취가 전신 마취보다 빠를 이유는 없습니다.
아.
다만 준비 과정, 회복 과정의 그 시간의 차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그럼 회복 속도의 차이도 없는 것이고 결과에도 차이가 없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걸까요?
일단 깨는 속도는 정맥 마취가 좀 더 빠르죠. 좀 더 천천히 깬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신마취를 좀 더 선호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전신마취가 가지고 있는 안전성 때문에. 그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랑 정반대죠.
근데 사실 수면 마취도 크게 사고가 안 나고 안전하니까 다른 원장님도 쓰는 거 아닐까? 만약에 이걸 써서 큰 사고가 날 위험이 있다라고 하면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요.
안전, 대부분은 별 문제 없이 안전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걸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다만 수술을 하는 입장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안전은 구십구 퍼센트에서 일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어.
마지막 그 일 퍼센트에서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잘 대처할 수 있느냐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에서는 훨씬 더 기간 확보가 되어 있는 전신마취가 안전한 거죠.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전신마취하면 나 못 깨어나는 거 아니야?
네.
안 깨어나면 어떡하지? 아, 수면마취는 그럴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신마취는 그럴 걱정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네.
아무런 이유 없이 마취에서 환자가 안 깨는 일은 없습니다.
오늘 말씀만 들어보면은 저라면 무조건 전신 마취를 쓸 것 같은데 수면 마취를 쓰는 병원들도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럴까요?
마취과 선생님이 누군가 옆에서 그걸 쭉 보지 않잖아요. 사실 마취과 선생님 모시고 수술을 하는 게 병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는 일인데, 수면 마취를 하는 경우에는 그냥 서전이 수술하면서 모니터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 면에서 좀 더 경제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두 가지를 다 봐야 되기 때문에 집중도도 좀 떨어지시지 않을까요?
이제 모니터에서 보면 어떤 특별한 문제가 있으면 이제 알람이 울리게 설정이 돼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수술하면서 그걸 계속 본다는 거는 불가능하고, 알람이 이제 울리면 보는 거고, 마취과 선생님들은 우리가 이렇게 전신 마취를 할 때 보면 모니터를 보고 앉았어요. 주기적으로. 알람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울리는 건 아니잖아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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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지면서 울리는 거고, 우리가 보는 여러 가지 수치들이 있습니다. 호기의 이산화탄소 농도라든지 심박수라든지 또는 뭐 혈압이라든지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분석하면서 보기 때문에 알람이 울리기 전에 조금 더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원장님 말씀대로라면 마취과 원장님이 상주하는 상, 황- 상황이 수술하시는 집도의가 가장 집중하기에도 더 좋으시겠네요.
일단 마음은 편하죠, 저는.
음,
왜냐하면 저는 수술에만 집중하면 되고 환자의 안녕은 그 선생님이 봐주실 테니까.
원장님은 수면 마취를 쓰는 경우가 전혀 없으신가요?
아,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짧게 끝난다고 생각할 때 수면 마취를 쓰는 거고요. 또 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수면 마취는 진통 효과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수면 마취를 하고 국소 마취를 하는 거예요, 수술 부위에.
네, 네.
그러면은 자극이 좀 덜 하니까 기본적으로 국소 마취를 통증 없이 좀 편하게 놓기 위해서 저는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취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그럼 큰 일이 없으시면 계속 전신 마취를 쓰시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좋은 수술이 되기 위해서 의사는 수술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은 안전이긴 하잖아요. 항상 베이스에 깔려있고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되는 안전에 조금 더 가장 집중을 한다면 무엇보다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는 전신마취를 하는 게 훨씬 안전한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